사무엘상 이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 구약 사백십 쪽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아멘. 나의 예배는 몇 점일까? 나의 예배는 몇 점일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얼마 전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이 그 대장정을 마쳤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딱 백 년 전에도 파리에서 올림픽이 열렸습니다. 그때 있었던 일입니다. 영국의 스코틀랜드 출신의 에릭 리델은 백 미터 달리기 금메달 유망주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경기가 주일로 변경되었다는 것을 듣고 단호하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저는 주일에 뛰지 않겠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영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놀랐습니다. 에릭은 출전만 하면 금메달감입니다. 그를 이길 만한 선수가 없었습니다. 온갖 언론에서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옹졸한 신앙이다. 조국의 배신자다. 딱 하루인데 주일 예배가 그렇게 중요해?
온갖 비난의 화살이 날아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릭은 백 미터 달리기를 포기했습니다. 이 일 후에 생각지도 못했던 사백 미터 달리기를 출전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사백 미터는 에릭의 주종목이 아닙니다. 누구도 메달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에릭이 경기장으로 갈 때 안마사가 그에게 자그마한 쪽지 하나를 건네주었습니다. 그 안에는 성경 구절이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리라. 그날 에릭은 사백 미터 달리기에서 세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금메달을 땄습니다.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백 미터를 달릴 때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달렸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이백 미터는 하나님께서 함께 달려주셔서 힘있게 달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겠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에릭을 존중히 높여주셨습니다. 에릭은 중국 텐진에서 태어났습니다. 부모님은 영국 사람입니다. 중국으로 파송된 선교사 가정이었습니다. 에릭은 중국에서 태어났고 다섯 살에 영국으로 건너가서 공부를 했습니다. 달리기에 소질이 있어서 영국 국가대표로 선발되었습니다. 그래서 파리 올림픽에 영국 국가대표로 출전한 것이었습니다. 파리 올림픽을 마치고 그 다음 해에 다시 중국 텐진으로 돌아갔습니다. 중국 사람들의 그 사람들을 위해서 교육하고 인재를 양성하는 일에 매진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습니다. 일본군의 포로가 되어서 포로 수용소에서 사십오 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나는 주일에 뛰지 않겠습니다. 이러한 에릭의 신앙은 선교사였던 부모님의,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것이었습니다. 주일 성수를 고리타분한 것으로 여기는 시대입니다.
그렇지만 에릭처럼 아름다운 신앙을 물려주는 부모, 그리고 바른 신앙을 배우는 우리 자녀들, 우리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은 에릭의 예배에 대해서 몇 점, 몇 점 줄 수 있습니까? 몇 점 줄 수 있어요? 구십 점? 구십구 점? 백 점 줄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 에릭의 예배와 예배와 같은 그의 전체 삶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에릭의 삶의 그 예배에 점수를 준다면, 하나님이 그에게 점수를 준다면 몇 점을 주실 것 같습니까? 몇 점을 줄 것 같아요? 에릭은 하나님을 존중하는 예배자였습니다. 하나님이 에릭을 존중히 여겨주셨습니다. 히브리어로 존중하다라고 하는 뜻은 무겁게 여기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무게가 무겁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가득하여서 하나님에 대한 우선순위가 가득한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는 가장 대표적인 행동이 예배입니다. 예배의 전문가는 제사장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때부터, 출애굽 시대 때부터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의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 엘리 가문에 대해서 축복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대제사장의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 엘리 가문을 향한 심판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화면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지게 하느냐. 제사장 엘리와 그의 아들들, 아들들도 제사장이었습니다. 예배 전문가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배에 대해서 잘못한 세 가지에 대해서 세 가지 죄를 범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첫째는 어찌하여 내 성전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나의 제물과 나의 예물을 밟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형식적으로 예배 드리면 안 되지만 형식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형식은 순서입니다. 절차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절차대로 예물을, 제물을 드려야 합니다. 레위기 일 장부터 오 장까지 보면 제물을 드릴 때에 꼭 구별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장에 있는 기름, 꼬리의 기름을 떼어내어서 따로 태워버립니다. 왜냐하면 기름은 교만을 상징합니다. 교만을 다 태우고 난 뒤에 고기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엘리와 그 아들 제사장들은 기름을 다 태우기도 전에, 떼어서 태우기도 전에 희생 제물을 가로챘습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제사의 절차대로 그 형식대로 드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절차, 형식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둘째는 어찌하여 너의 아들들을 하나님보다 더 중하게 여겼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에 엘리의 아들들이 회막문에서 섬기는 여자들과 성도들과 간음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 앞에서 큰 죄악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엘리는 말로만 타이릅니다. 너희가 그렇게 하면 되겠느냐라고 말로만 합니다. 아들들이 죄를 깨닫고 마음으로 회개하고 삶으로 돌이키기까지 참으로 징계하지 않았습니다. 때리지를 않았습니다. 훈계하지 않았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 엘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엘리가 자기의 아들들은 무겁게 생각하고 우선순위를 높이 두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가볍게 여겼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어찌하여 내 백성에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 배를 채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제사장의 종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희생제물, 예배자들이요, 희생제물을 삶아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러면 제사장의 종들이 와서 갈고리에 고기를 찔러서 나오는 것은 무엇이든 제사장들의 몫이라고 챙겨갔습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제사장들의 배를 채웠습니다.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백성들이 드리는 그 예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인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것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했다라고 하는 것은 가볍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세 가지의 잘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예배의 방식, 그 형식을 멸시했습니다. 그리고 아들들보다 아들들은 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조차 가볍게 여겼어요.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들어가야 될, 돌려드려야 될 하나님의 영광까지도 멸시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가볍게 여겼습니다. 가만히 보면 엘리와 그 아들 제사장들은 제사는 자신들이 당연히 누리는 권리쯤으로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의 권력으로 예배를 사용했습니다. 자신들의 권위를 내세우는 수단으로 활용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철저하게 멸시하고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행동입니다. 이들의 행동에 대해서 성경은 한 문장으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에 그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다. 엘리와 엘리의 제사장은 누굽니까? 예배 전문가예요. 예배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잘 드려야 되는 사람들인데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엘리 가문은 하나님을 멸시했습니다. 그러자 삼십 절에 제사장 엘리와 그 집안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삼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굵은 글씨 우리 한 번 더 읽어요. 시작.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칭찬할 만한 사람에게는 칭찬하고 복을 주시고 벌을 줄 사람에게는 벌을 주겠다, 이런 뜻처럼 들리지 않아요?
그런 뜻이 아닙니다. 더 깊은 뜻이 있어요. 지금까지는 대제사장의 가문, 사람의 손에 나의 예배를 맡겼지만 이제부터는, 지금부터는 하나님이 직접 존중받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직접 준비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지금까지는 사람의 손에 맡겼지만 이제부터는 내가 존중받는 예배를 내가 직접 준비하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준엄한 말씀입니다. 예배는 용서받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통로인 예배를 무시한다면 죄 용서도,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도, 하나님과의 교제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예배를 멸시한다면 스스로 자멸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더 이상 사람에게 맡겨둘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예배를 준비하시겠다. 하나님께서 직접 예배를 준비하셔서 하나님께서 존경, 존중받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 하나님께서 직접 준비하신 예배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고백한 여호와 이레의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수당을 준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예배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영광 받으신 모리아 산에서의 아브라함이 드린 예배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 누가 준비한 예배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준비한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희생 제물을 준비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화목 제물로 내어주시고 아들 예수를 여러, 예수보다 여러분을 더 존귀하게 생각하시고 여기시고 하나님이 십자가의 눈물의 영광으로 받으시는 예배가 오늘 우리의 예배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는 내가 준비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셔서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존중받으시고자 준비하신 예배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나의 예배는 몇 점일까?
이 질문은 나의 관점에서 나의 예배는 몇 점일까 생각해 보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관점의 질문입니다. 오늘 예배가 누가 준비하신 예배라고요? 하나님이 직접 준비하신 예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예배를 준비하시고 여러분에게 내가 너를 위해서 준비한 나의 예배, 나의 예배는 몇 점이냐라고 질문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예배는 몇 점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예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 예배에 여러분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예배에 대해서 몇 점으로 점수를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준비하신 예배는 점수를 매길 수가 없습니다. 값을 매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에게 한 가지 권면합니다. 많은 일들을 말하고 싶지만 한 가지 딱 권면합니다. 절대 예배 빠지지 마세요. 그리고 예배 지각하지 마세요. 제가 회사에서 생산과장으로 일할 때 일입니다. 생산직을 하고 있으니까 매일 바쁩니다. 생산 목표도 달성해야 되겠고, 품질 이상이 발생하면 그것도 조치도 해야 되겠고, 설비 문제, 또 사람들 관리까지 해야 될 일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매일 과장들이 모여서 생산회의를 합니다. 생산과장들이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그런데 바쁩니다. 그래서 바쁘다는 핑계로 항상 그 회의에 제가 늦었어요. 사실 바쁘기도 했습니다. 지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 저보다 위에 있는 부장님이 저를 부릅니다. 혹시 김회재 과장님, 혹시 생산 과장들 회의에 지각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다른 생산 과장들이 저에게 당부했습니다. 만약 김회재 과장이 바쁘면 다른 사람을 보내거나 정 보낼 사람이 없으면 오지 않아도 된다고 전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입니까?
정말 바쁩니까? 이 말을 들었을 때 정말 쥐구멍으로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바쁘면, 내 상황이 힘들면 그 생산과장들 회의에 학 일곱 명 정도 예, 회의하는 그 자리에 나는 좀 늦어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회의를 가볍게 여겼습니다. 나는 중요한 일을 하고 있고 그 회의는 조금 늦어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동료들, 후배들, 선배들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난 뒤에 약속 시간에 늦는 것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회의 시간에 늦지 않기 위해서 얼마나 애썼는지 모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그 다음 회의에 들어갔을 때 정중하게 얘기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동안 제가 회의에 늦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동료들에게 같이 죄송한 마음을 전하고 그 이후로는 그 회의에 또 여타한 회의에 늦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조금 아파도 학교 가지요? 어지간히 아파도 눈물 나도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도 학원 가지요? 아무리 힘들어도 회사 가지요? 아무리 일이 고단하고 괴로워도 출근하지요? 그렇죠? 회사 속에 불편한 사람 있고 관계가 어려워도 회사 갑니다. 아무리 괴로워도 사업장 문을 엽니다. 그런데 아프다고, 힘들다고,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고 예배를 안 드리거나 지각한다면 여러분 스스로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고 있는 것, 그것 아니면 무엇입니까? 예배는 구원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하나님의 구원의 그 자리를 가볍게 여기는 것은 아닌지.
예배를 빠지거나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나 스스로 그 구원의 자리에, 그 구원의 자리는 나와 관련이 없다고 여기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그 중요한 회의에 지각했던 이유가 뭐예요? 그 회의가 나와 별로 관련이 없다, 도움이 안 된다라고 생각했으니 그 회의를 가볍게 여겼던 거죠. 오늘 하나님은 엘리 가문을 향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정한 형식 예배, 그리고 너희의 자식들보다 나를 더 중하게 우선순위로 여기고 있느냐? 그리고 하나님 앞에 돌려드려야 될 그 영광, 그 영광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느냐? 나의 최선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실상은 포장된 하나님의 멸시, 하나님의 사람들, 동역자들을 가볍게 여기는 행동이지 않습니까? 절대 예배에 지각하지 마십시오. 사역 가운데서도 지각하지 마십시오. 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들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백 년 전 에릭이 금메달을 목에 걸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백 미터는 정말 나의 최선을 다해서 달렸습니다. 이백 미터는 나의 최선을 다해서 달렸다고 해요. 그리고 나머지 이백 미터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께서 함께 달려주셔서 그 경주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처럼 지금까지는 나에게 주어진 환경 가운데서 나의 최선으로 달렸지만 이제부터는 하나님을 존중함으로, 하나님을 존중함으로 나의 남은 생, 인생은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힘으로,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 그 힘으로 이 아름다운 사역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결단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예배는요, 값으로 매길 수 없는 예배입니다. 우리가 함부로 하찮게 가볍게 여길 예배들이 아닙니다. 모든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찢기신 몸과 그의 흘리신 보혈로 준비하신 예배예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예배, 값으로 매길 수도 없고 어떠한 점수로도 줄 수 없는 생명을 얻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는 그 믿음으로 사는 우리 성도들, 우리 가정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과 평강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